네, 안녕하세요. 리치드리머입니다. 오늘은 용문 사 구역에 대해서 좀 말씀드리겠습니다. 현재 용문 사 구역 같은 경우는 정비계획 입안 제안을 마친 다음에 구역지정 공람 공고까지 떴었는데요. 현재는 이제 정비구역의 정형화를 위해서 서구청과 지금 추진준비위원회에서 구역을 좀 확대해서 추진하고 있습니다. 처음에 용문동 오 구역으로 그 근처 전체를 재개발을 하려고 했었지만은 노후 연면적이 안 맞았기 때문에 전체 구역으로 사업을 추진할 수 없었는데요. 대전광역시 도시 및 주거환경 정비 조례의 변경으로 인해서 현재는 넓은 구역으로 재개발을 추진할 수 있게 되었습니다. 그래서 지금 구역 지정 입안 제한을 위한 동의서를 한참 받았고 입안 제한을 앞두고 있다고 하는데요. 이 용문 사 구역, 용문동 오 구역에서 용문 사 구역으로 이름이 바뀐 이곳에 대해서 좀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어, 용문동 사 구역은 이천이십이 년 시월 이십일일 날 작은 면적으로 해서 구역 지정 입안 제한을 마쳤고 정비구역 공람 공고가 되었기 때문에, 어, 이렇게 추진하는지 알았지만은 현재는 바뀌었습니다. 요 면적으로 처음에 추진을 하다가 현재는 이제 전체적으로 면적이 크게 바뀌어서 추진을 하면서, 음, 세대수도 굉장히 많이 늘어나게 됐습니다. 처음에 나왔을 때 세대수가 워낙 적어서 많은 분이 실망을 하셨는데요. 지금은 이제 크게 추진하다 보니까 둔산더샵 엘리프만큼의 파괴력이 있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듭니다. 용문 사 구역 바뀐 세대수 말씀드리면요. 예전에 작은 면적으로 했을 때는 팔백삼십사 세대였습니다. 어, 임대가 오십일 세대가 있다 보니까 칠백팔십 세대에 불과했었는데요. 현재는 이제 천칠백칠 세대로 늘었습니다. 면적도 거의 두 배 가까이 늘었고요. 건폐율이 이십오 퍼센트, 동간거리가 좀 짧은 게 조금 아쉽고요. 현재는 삼 구 제곱미터가 백사 세대, 오 구가 사백이십이, 팔사가 구백육십구, 구구가 이백십이 세대를 현재 예정하고 있다 보니까 예전에 비해서 거의 두 배 가까이 늘었습니다. 팔사나 구구 같은 경우도 거의 두 배 이상이 늘다 보니까 대형 단지로 변모를 하게 되면서 관심도 많이 높아졌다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용문 사 구역은 예전에 모양이 이런 식으로 되어 있었습니다. 이거는 이쪽에 있는 것들이 노후도가 안 맞았기 때문에 그런데요. 아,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대전 도시 및 주거환경 정비 조례의 변경으로 인해서 연면적이 육 점 칠 퍼센트 정도 완화가 됐습니다. 노후 연면적이 완화가 되면서 이렇게 넓은 구역으로 현재 재개발을 추진 중에 있습니다. 용문 사 구역 배치도 보시면요. 지금 예전의 배치도와 현재 배치도를 보시면 예전에는 이 주거 단지 옆에 이제 껴있는 모양으로 되어 있었고, 그리고 일조 제한이라든가 이런 것들로 인해서 이제 공원을 북쪽에 좀 배치했던 그런 답답한 모양이었다면 현재는 이런 식으로는 바뀌었습니다. 음, 전체적으로 모든 구역 대지 부분이 정비 구역 안에 들어오게 되면서 남동과 남서로 이렇게 배치가 되는 모양으로 바뀌었고요. 그리고 천변뷰가 보이는 쪽이 상당히 좀 많아지는 게 특징이죠.
거의 대부분 천변 쪽에 어, 올라오는 동에서는 천변 view가 가능할 것으로 보이다 보니까 이 넓은 유등천 view를 바라볼 수 있는 세대가 상당히 많아졌다고 보시면 될 것으로 보입니다. 공원은 이제 들어오는 입구 쪽에 배치를 하는 것으로 바뀌었습니다. 용문 사 구역 입지를 좀 말씀드리면요. 둔산더샵 엘리프가 분양 후에 한동안 미분양이었죠. 그러다가 이제 완판이 됐는데요. 둔산더샵 엘리프의 입지와 비교해보면 역세권 측면에서 조금 떨어져 있다 보니까 그런 점에선 단점으로 보입니다. 이제 한 단지로 근데 천칠백 세대가 이제 세워진다는 점에서는 둔산더샵 엘리프가 일, 이, 삼 블록으로 나눠져 있다는 단점하고 비교하면 장점으로 보이고요. 음, 용문역까지의 거리는 약 한 오 분 정도 걸릴 것으로 보입니다. 그래도 역세권 범주에 든다고 보시면 되고요. 초등학교는 현재는 탄방초인데 아무래도 용문 일, 이, 삼 구역 안에 있는 신설초가 현재 예정이 되어 있고 그런 행정 상황들도 많이 바뀌었다 보니까 초등학교는 구역 인근에 세워질 것으로 보입니다. 중학교가 탄방중이나 문정중으로 배정이 되는데요. 탄방중과 문정중까지는 거리는 좀 있습니다. 하지만 두 개의 중학교가 대전에서 가장 높은 특목고 진학률을 보여주고 있고 가장 높은 수준을 보여주고 있다 보니까 중학교 학교군은 상당히 좋은 곳에 들어가 있다고 보시면 됩니다. 둔산자이 아이파크가 최근에 분양을 해서 완판을 바로 완판이 됐죠. 그만큼 둔산 인근에 신축이 없다는 점에서 둔산자이 아이파크에 대한 쏠리는 관심은 굉장히 높았는데요. 이제 둔산더샵 엘리프, 이편한 세상 둔산까지 해서 세 개의 신축 단지들에 대한 관심은 계속 꾸준할 것으로 보입니다. 예, 그런 관심이 이제 용문 사구역에도 똑같이 올 것으로 보이는데요. 한 십 년 후가 되면 대전 둔산동에 재건축이 이제 시작할 것으로 저는 예상을 하는데요. 그렇게 되기 전까지는 아무래도 인근 지역 신축에 대한 수요는 꾸준할 것으로 보여 용문 사구역으로의 투자도 꾸준히 이루어질 것으로 보입니다. 뭐 백화점, 롯데백화점이라든가 갤러리아 백화점 그렇게 멀리 떨어져 있지 않고요. 그리고 용두역, 음, 광역철도 용두역을 이용하기는 뭐 도보로는 쉽지 않아 보입니다. 그래도 이제 광역적인 범위에서 더블 역세권 범주에 좀 들어가지 않나라는 생각이 들고요. 초등학교 통합구역입니다. 현재는 탄방초 통합구역과 문정초 통합구역으로 나뉘어져 있습니다. 어, 한 구역에 이제 두 개의 초등학교 통합구역인데요. 말씀드린 것처럼 초등학교가 둔산더샵 엘리프 용문 일, 이, 삼 구역 내에 세워지게 된다면 바로 인근의 초등학교가 배정되는 거죠. 이게 삼백억 미만 사업에 대해서는 중앙투자심사가 면제되면서 정책이 조금 완화되면서 초등학교 신설이 조금 빨라진 것 같고요.
현재 용문 일, 이, 삼 구역에서는 둔산더샵 엘리프 단지 내 학교 부지에 대해서 시공사 입찰 공고를 냈습니다. 준공 기한이 둔산더샵 엘리프의 입주 시기인 이천이십오 년 이월 일일로 맞췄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둔산더샵 엘리프 같은 경우는 아무래도 이렇게 기부채납 방식으로 해서 용문 일, 이, 삼 구역 내에 초등학교를 신설하는 것으로 기정사실화했고, 이러다 보니까 용문 사 구역의 입장에서도 훨씬 더 좋아지게 된 거죠. 옆에 부자 어, 재건축 구역으로 인해서 용문 사 구역 자체도 굉장히 많은 혜택을 보게 된 것으로 보입니다. 음, 요 신축공사 시월 십삼일 날 입찰이 마감되다 보니까 이때는 이제 시공사가 결정이 되면서 빠르게 사업이 진행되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듭니다. 뭐 대전 둔산권의 중학교 학교군의 특목고 진학률은 높은 건 많은 분들이 알고 계시죠. 탄방중학교가 과학고 열한 명 보냈습니다. 외고국제고 열 명 보냈고요. 문정중학교가 과학고 일곱 명, 외고국제고 열아홉 명으로 과학고를 보낸 곳은 탄방중이 더 많지만은 전체적인 특목고 진학 인원은 스물한 명 대 스물여섯 명으로 문정중학교가 더 높은 편이었습니다. 삼천중이 그거보다 좀 떨어지는데요. 과학고 한 명, 외고국제고 다섯 명 보냈습니다. 이렇게 오늘은 구역을 확대해서 재개발을 추진 중에 있는 용문 사 구역에 대해서 좀 말씀드렸는데요. 대전 재개발 재건축에 대해서 관심이 있으시거나 매물 상담 원하시는 분은 위에 보이는 전화번호로 연락 주시면 제가 상담해 드리겠습니다. 재개발 재건축에는 많은 매물들이 있습니다. 근데 좋은 물건은 많이 없습니다. 좋은 물건을 볼 수 있는 안목을 좀 제가 가르쳐 드리겠습니다. 연락 주십시오. 이만 마치겠습니다.